달성군은 양성평등주간을 맞아 지난 3일 달성군민체육관에서 2024년 양성평등주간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. 달성군 여성단체 협의회 주관으로 여성단체 회원 등 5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이번 행사는 함께 일하고 함께 돌보는 양성평등사회라는 슬로건 아래 양성평등 주간 기념식과 양성평등 문화 확산을 위해 기여한 유공자 표창 수여 및 화합의 축하공연 등으로 진행됐습니다. 양성평등주간 기념행사는 양성평등기본법에 명시된 양성평등 주간 중 하루를 기념해 행사를 개최하는 것으로 양성평등에 대한 의미와 가치를 공유하고 양성이 평등하고 가족이 행복한 문화를 확산하는 데 그 의미가 있습니다. 최재훈 군수는 양성평등주간 기념행사가 양성이 평등한 사회실현과 일가가정, 양립의 문화 확산을 위한 계기가 되길 바란다라며 다양한 양성평등 정책을 많이 추진해 여성과 가족이 행복한 달성을 만드는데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.